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화분과 물의 관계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루친다가 이렇게 엄밀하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의 이런 식의 어, 화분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도 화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도 뭐 미니 정원이지만은 화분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단점을 한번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아주 아주 흐림이 아니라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벌써 비, 어, 기상청에서는 비가 그쳤다고 돼 있지만은 하루 종일 이렇게 비가 올 듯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육이는 어떻게 돼 있냐고요? 이렇게 잘 관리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날씨는 봄비 같습니다. 아주 아주 포근하고 따뜻합니다. 진짜 비가 오니까 아 진짜 식물이 놀래서 봄인 줄 알고 깨어나게 생겼습니다. 루친다가 오늘 아 어떤 내용을 주제로 가질까 하고 지금 보다가 보니까 바깥에 비가 와가지고 다육이들을 이렇게 관찰해 봅니다. 관찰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화분 세 개가 이렇게 보면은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어 점점 실내로 들어오면서 온도가 맞으니까 회복하고 양호해지는데 반해서 요 아이들은 자꾸 요렇게 비들비들하고 시들시들합니다. 항상 불고파하고 그리고 분갈이 해줬을 때부터 아직까지도 이렇게 회복을 썩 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지금 아이들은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살짝 문제도 있네요. 문제도 있고 요렇지만은 위에는 요렇게 회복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관이 아주 얇은 듯 합니다. 그런데 루친다가 이 아이들을 왜 오늘은 화분과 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자 하냐면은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런 화분이 있습니다. 요렇게 루친다가 좋아하는 거는 요렇게 깔때기 수형으로 요렇게 된 수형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또 일괄적으로 관리할 때 루친다가 초창기에도 어, 다육이 잘 몰랐을 때 초보자분 그런 사람들은 어떤 화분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가 가진 능력보다 훨씬 더 높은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게 이 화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안에는 화분으로 돼 있고 이렇게 물마름이 좋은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발도 보면은 통풍이 충분히 되지만 요 바깥에는 유약 처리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된 어, 반반 스타일, 이런 스타일들은 보면은 어, 다육이들이 아주 아주 잘 자랍니다. 그리고 초보자 분들이 어, 관리하기가 아주 용이한 스타일이 이런 화분입니다. 그런데에 반해서 지금 루친다가 가지고 있는 이런 풀분이 있죠. 풀분은 어, 화분 자체에는 전혀 수분과 관계없는 화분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또 병충해에도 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혹시 이 안에 어, 화분 자체에 전에 케어할 때 어, 병충해가 있었으면은 그게 오염될 수도 있으니까 철저하게 관리해야 되지만은 이런 화분에는 오염이 어, 상대적으로 덜 묻어난답니다. 그럼으로써 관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흙만 잘 관리하면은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스타일, 그리고 성장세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은 뒤쪽에도 아주 아주 예쁘죠. 그럼 저 뒤쪽에는 저렇게 풀분입니다. 아니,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인데 저런 스타일을 어, 선호하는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는 이유는 우리가 어, 밭에 비닐을 바닥에다 깝니다. 뭐 위에다 비닐 하우스에서 케어하도 성장 속도가 엄청 좋지만은 비닐을 바닥에다가 깔면은 음, 그 작물들이 엄청 엄청 성장세도 좋고 그리고 많은 수확을 올리고 건강하게 또 물 관리도 잘 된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지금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크게 똑같이 이 아이들을 분갈이 해줬는데 다른 아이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요 세 아이, 요 세 아이는 살짝 보면은 문제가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물마름이 아주 아주 좋은 토분인 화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아이들이 물관리에 루친다가 지금 옥상에서 케어하기 때문에 어, 실패한 듯 합니다. 왜냐하면 장미허브 이런 아이들은 어, 뭐, 어, 다육이과여 가지고 물에 약하기 때문에 물을 적게 주니까 어, 이런 화분도 맞다고 하지만은 지나치게 물마름이 좋은 이런 화분에는 아주 아주 자주자주 물을 줘야 된답니다. 지금 보시면은 물을 계속 이런 요쪽에 있는 요런 화분, 저 뒤에 있는 화분보다는 어, 두 배로 지금 얘네들을 물을 관리를 더 해준다고 생각해도 전혀 지금 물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물이 너무 고파 있고, 그리고 물을 어, 저면으로 주는 기간도 굉장히 깁니다. 그런데도 반해서 지금 보면은 항상 비실비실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화분 자체의 성격인 것 같습니다. 내가 루친다가 이 다른 화분을 그러면 어떠냐고 하면 다른 화분은 또 상관없이 잘 됩니다. 그런데 이런 화분들 같으면은 물마름이 지나치게 좋기 때문에 이런 화분은 하루 이틀 지금 여기 실내로 들어와서 문제는 회복됐습니다. 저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옥상에 있으면서 좀 이렇게 비실비실 하던 아이들이 분갈이, 가을 분갈이 하면서 회복이 되듯이 이 아이도 지금 많이 회복은 됐지만은 요 화분 자체에 물마름이 지나치게 빠름으로써 이, 어, 다른 아이들과 똑같은 성향으로 관리하니까 약간 역부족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화분을 잘 읽어야만이 다육이를 쉽고 편하게 관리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럼으로써 루친다는 여기에 장미허브를 케어할 때는 이런 풀분이나 이렇게 바깥에 유약 발려 있는 거 아니면은 저렇게, 어, 풀분, 풀, 피트병 저런 아이들은 케어가 잘 됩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물마름에서 더딘 느낌이 들죠. 그런 아이들은 케어가 잘 되는 반면에 이런 아이들은 물마름이 아주 아주 빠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관리할 때는 약간 이 장미 허브가 부적당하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루친다는 화분을 아주 아주 다양하게 써봅니다. 이렇게 계란 껍질, 계란 껍질을 깨가지고 이런 것도 일종의 화분으로서 이렇게 사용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 토분, 토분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런 작은 화분을 토분으로 놓으니까 물마름에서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바닥에다 놓고 물을 항상 흥건하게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에 큰 바닥에 물구멍이 없는 그런 화분에다가 담아 놓으니까 이렇게 물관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게, 어, 화분 받침대입니다. 화분 받침대이지만은 여기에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또 이렇게 화분 관리할 때 요 아이의 물 관리랑 요 아이의 물 관리가 성격이 다릅니다. 그럼으로써 이렇게 물 관리가 성격이 다르면은 요렇게 화분을 요렇게 이중으로 놓으면은 물 관리에 똑같이 관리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요렇게 어, 메탈 성분으로 돼 있는 요런 화분도 있죠. 요런 화분도 있는데 요런 화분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요런 화분이 어, 여름에 굉장히 덥지 않나요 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화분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여름에는 다 버겁습니다. 버거운 만큼이지만은 오히려 물 관리에서 이런 아이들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어, 더 잘, 더 케어가 더 잘 되는 듯 합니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요렇게, 어, 요런, 요렇게 작은 화분의 물관리도 있지만은 이렇게 대용량으로 되는 물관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성격이 다 다르니까 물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할 수도 있지만은 오히려 또 성장세가 더, 어, 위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성격이 아무리 해도, 어, 융합이 안 되는 성격도 있지만은 어, 대부분 이렇게 케어하다 보니까 잘 어우러지는 성격들도 있습니다.
여기 루비니 그리스는 지금 이렇게 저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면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굉장히 쪼글쪼글하고 이렇게 꽃이 살짝살짝 핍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냉해에 좀 약한 종이기 때문에 물론 뭐 관리 잘하면은 바깥에서도 상관이 없고 지금 어 바깥에서 관리하는 애도 있지만은 이런 키높이가 있는 아이들은 그냥 실내에서 절반 정도는 실내에서 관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쪼글쪼글하지만은 꽃은 이렇게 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카네이션도 이렇게 어, 보면은 아주 아주 잘 되는 종 중에 하나가 이 카네이션인 듯 합니다. 지금 카네이션을 한번 가까이에서 데려와서 보겠습니다. 루친다가 원래 뭐 화초를 관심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어, 자신도 없었고 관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육이를 만나고부터 이렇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지금 카네이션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는데 여기도 보면 꽃이 맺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도 지금 꽃이 이렇게 지금 꽃망울이 끊임없이 지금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어, 꽁다리 꽁다리마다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카네이션이 꽃을 맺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뭐, 어, 잘 모르면은 이게 아무리 아무리 하도 안 되지만은 조건이 맞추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줘도 이렇게 예쁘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꽃을 맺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루친다가 어렵고 힘들어 하니까 이렇게, 어, 풀분에다가 이렇게 케어해 주고 있습니다. 화분을, 어, 사용할 때 여러 종류, 여러 성격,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 저 화분 쓰다 보면은 성격이 다른 것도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아악무가 있죠. 아악무가 있는데 요렇게 지금 요 화분에 지금 이렇게 케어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 자라고 아악무는 물을 참 좋아한다고 했지만은 이렇게 루친다가 보면은 이렇게 깔때기 수영 이런 수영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이 화분에 흙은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흙이 많이 들지 않는 가운데에서 보면은 바깥에 이렇게 유약 처리가 돼 있습니다. 유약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어, 바깥에서 오늘같이 비 오는 날, 여름에 비 오는 장마철 때 이렇게 외부에서 비가 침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당연히 바깥으로, 어, 화분 자체는, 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위에 흙이 많이 담겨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을, 어, 케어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약 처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화분들은 화분이 작으면은 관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요 옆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 화분이 작고 작은 화분은 토분보다는 이렇게 유약 처리가 돼 있으면은 관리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자, 루친다가 여기에는 에오니움 속가죠. 에오니움 속가에 지금 어, 등을, 붉은 등을 켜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붉게 그냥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보면은 풀분했다 이렇게 케어해주고 있습니다. 풀분했다 케어해주고 있는 이유는 성장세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음, 처음에 데려왔을 때 일괄적으로 이렇게 관리하기가 좋기 때문에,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풀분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쪽에는 이렇게 화분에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도자기 화분과 저 뒤에는 메탈이 있습니다. 저 메탈 화분이 은근슬쩍 굉장히 다육이한테 잘 맞습니다. 온도가 여, 어, 어느 정도 보온도 되지만은 물마름 관계가 좋기 때문에 다육이는 기본적으로 어, 다육이 자체에 아주 어, 물이 많다고 해서 다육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화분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다육이가 어, 무름 증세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화분은 빨리빨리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그러면은 이런 화분을 어떻게 사용하냐고 하는데, 화분을 항상 다육이 화분은 거의 대부분 그래서 작게 씁니다. 다육이에 비해서 일 대일이나 아니면은 가분수 같이 작게 씁니다. 그래야만이 화분을 물마름이 좋게 하기, 좋게 함으로써 다육이 관리를 아주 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으로써 여기에도 이렇게 보면 소인제 이런 아이들은 어, 물을 자주 줘야 되는 성격을 가진 어, 수관이 얇기 때문에 그런 성격을 가져서 루친다는 요렇게 어, 도자기 분에서 약간 보온성을 가졌다고 한다면은 요렇게 또 요, 요런 데에도 풀분해입니다. 풀분해 두면은 보온성을 가졌는데, 이런 아이를 만약에 토분 같은 그런 데에다 심어 놓으면은 물 관리할 때 굉장히 어려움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도 뒤에도 보면은 저기 소인 음 유적곡이죠. 유적곡이 저기 메탈분에 있는데 메탈분에 있는데 이렇게 크게 지금 화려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똑같이 쬐끄만한 거 하나 이렇게 꼽아놨는데 굉장히 풍성하게 잘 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분도 잘 읽으면은 다육이를 아주 아주 순하게 순하게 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다육이가 어떤 성격을 가졌으면은 화분과 마찬가지로 궁합을 잘 맞추, 색깔도 디자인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성격을 알면은 이런 화분 맞춤도 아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어, 영하 십삼 도 날 이렇게 냉해에 약한, 약했던 아이, 한번 냉해에 입었던 아이들 이렇게 한 판, 삽목판 한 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온 김에 점검 차원도 하면서 이렇게 물고픈 아이들은 물도 주면서 이렇게 실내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